안녕하세요. 연애유치원 로미언니입니다. 결혼을 준비하는 대기업 다니는 남자분 고민 사연이 있더라고요. 나는 서울에 집이 있어, 두 채. 물론 대출도 있지만 다 정리해도 순자산으로 현금으로 12억 플러스는 나와. 상당히 재산이 있는 분이죠. 여자친구가 모은 돈 플러스 부모님한테 도움 받는 거에서 1억 조금 안 돼. 1억이 안 되는데 그마저도 여자친구 부모님께 지원받는 게 더 크다. 그러면 여자친구분은 한 3천, 4천만 원 모아둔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결혼 준비를 하면서 나는 집에 들어갈 돈, 이자, 원금 이런 게 많으니까 여자친구한테 결혼 준비에 대해 쓰는 돈은 너가 있는 돈으로 하라고 했어. 물론 결혼식장 비용은 너무 많이 나올 것 같아서 결혼식장은 손님을 초대하는 입장이니까 그나마 괜찮은 데를 했고 나중에 정산은 손님 수대로 하기로 했고 대신에 그 외 스드메나 신혼여행, 반지 정도는 여자친구가 해주기를 바랬어. 그럴 수 있죠. 예물은 여자친구가 처음에 시계를 하고 싶어 해서 내가 둘 다 시계를 하면 몇 천만 원인데 이거는 좀 오바다 해서 예물은 안 하기로 했어. 물론 나도 받고 싶었지만 나중에 그 돈으로 집에 더 투자하고 싶었거든. 근데 반지를 준비하다 보니까 여자친구가 원했던 가격대랑 내가 원했던 가격대가 달랐고, 이거는 이제 여친은 비싼 반지를 사고 싶어 했는데 이 남자분은 기준이 좀 더 낮았던 거죠. 또 여자친구는 내가 아직 프로포즈를 안 한 거에 대해 불만과 프로포즈 링을 받고 싶어 해. 그래서 다툼이 있었지. 나도 프로포즈는 나중에라도 하려고는 했는데 결혼 전에 다 정해놓고 해도 된다고 생각했거든. 나는 여자친구가 원하는 게 너무 많다고 생각하거든. 나는 내가 받는 게 없는데 이거는 내가 억울한 부분이라 아닐 수도 있어. 이게 내가 결혼에 대해 일반적이지 않은 건지 궁금해. 내 입장에서 적은 거라. 객관적이지 않을 수 있는데 내가 이런 문제로 싸우는 게 여자 입장에선 내가 잘못한 걸로 느껴지나? 내가 집도 해가고 이런 거는 내가 결혼할 때 더 잘하고 싶어서 한 거고 어느 정도는 남자가 해야 한다는 입장이야. 서울에 집이 두 채나 있고 대기업 다니고 그리고 이제 여자친구는 1억밖에 해오지 않지만 그것마저도 다 이해하고 감싸주면서 결혼을 하려고 하는 남자분인데 이렇게까지 이제 양보를 많이 하고 차이나는 결혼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여자친구 입장은 어쨌든 프로포즈나 프로포즈 링 이런 것들 주변 사람들이 다 하는 그 절차를 나도 딱딱 하고 싶고 받을 건 받고 싶다. 이런 입장인 것 같아요.
여자분들이 특히 프로포즈에 의미를 부여하는 분들이 많은데 문제는 여자분들이 원하는 그 프로포즈의 종류나 선물들이 남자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좀 기준이 높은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계속 뭐 기사가 나오고 있는 부분들이 프로포즈 문화, 이게 뭐 호텔을 대여해야 되고 호텔 룸에 미리 꽃장식, 풍선 장식을 해놔야 되고 뭐 그것만 있으면 안 되고 명품백, 뭐 프로포즈 링이 같이 있어야 되고 이런 식으로 뭔가 패키지 상품처럼 정해져 있는 것들이 많다 보니까 요즘에 여자분들이 아주 뭐 가난한 게 아닌 이상은 웬만큼 사는 집안이다, 아니면 뭐 돈을 좀 쓰면서 결혼 준비를 한다 했을 때는 대부분은 이런 식의 어떤 프로포즈를 기대하는 분들이 많고, 문제는 이게 다 소비잖아요. 결국은 남자의 돈으로 이거를 받기를 원하는 건데 여자가 그만큼 돈을 뭐 몇 억을 모아놨다던가 남자한테 뭐 비싼 예물 시계를 해줄 수 있다던가 이런 식으로 맞교환을 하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본인은 그동안 모은 돈이 없고 소비 생활을 즐기고 했으면서 결국은 결혼하는 그 직전까지도 남자한테 이 비용 부담을 전가시키는 그런 분들이 많다 보니까 이런 사연들도 많이 올라오고 바라는 게 많은 여자분들에 대한 비판하는 목소리도 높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솔직히 남자분들 입장에서는 결혼 준비를 하면서 여자친구의 이런 모습 때문에 결혼을 취소하는 분들도 있기는 하더라고요. 비슷한 경험을 했다는 분인데요. 그런 애 만나다 헤어졌다. 그런 경제관념에서조차 내로남불 가스라이팅이 심했었고, 너 그거 다 맞춰준다고 해도 여자가 행복해 할 것 같아? 계속 여자 입장에선 비교하고 따지고 불만밖에 없어. 그냥 여자 성격이 김치녀인 거임. 본인은 당연한 권리라고 생각하는 거고. 난 그런 상황에서 스트레스에 머리가 쥐가 올 것 같더라. 영 아니면 아닌 거야. 글쓴이는 나보다는 인내심이라던가 등등 높은 사람 같으니 잘 이겨내길 바래. 다른 사람 의견은 들을 필요가 없이 너가 감당 가능한지 아닌지만 생각해. 어차피 사람은 생각도 준거 집단도 다 다르므로. 또 여자분 의견도 있었는데요. 지지난주에 결혼을 마친 여자야. 많은 정보를 수집하고 사람들을 만나며 보니까 글쓴이 여친처럼 저런 특정 무력이 있거나 소비가 크니까 모은 돈이 많이 없더라. 꼭 남녀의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해. 우리는 정반대였거든. 나도 빚 없는 집 있고 내가 금융자산은 2억이 넘고 남편은 0에 가까웠어. 근데 결혼식도 그냥 딱 반반으로 했어. 다만 프로포즈는 개취의 문제인 것 같은데 나는 프로포즈 먼저 받고 결혼을 준비하기 시작했어. 그게 아니면 결혼을 위한 그냥 부가적인 절차 같은 느낌이라 너랑 평생 함께하고 싶다는 진심을 먼저 듣고 싶은 게 아닐까. 여자 입장에서 이렇게 해석을 해주셨는데 지금 이 사연자를 봤을 때는 모은 돈 자체가 별로 없는 여자분이다 보니까 평소에 이제 소비 습관이 좀 씀씀이가 큰 분일 가능성이 높고, 그런 분들이 오히려 그러니까 상대방의 돈 쓰는 거에 대해서 좀 쉽게 생각하고 결혼 준비할 때도 이것저것 다 받아내고 싶고 해보고 싶고 이런 욕구가 강하다 보니까 이게 그냥 낭만적으로 생각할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연애할 때 사실 남자분들이 내가 자발적으로 돈을 더 내고 뭐 그런 식으로 연애하면서 그냥 여자친구 외모나 성격이 좋으니까 크게 이제 트러블 없이 연애가 진행됐어도 본격적으로 돈 이야기가 나오는 게 결혼 준비하면서부터잖아요. 이 과정이 어떻게 보면 마지막으로 상대방에 대해서 뭐 남자 여자 동일하게 검증할 수 있는 기간이라고 보고요. 그동안 모아온 돈이 얼마인지, 또 집안 사정이 어떤지, 결혼식이나 뭐 결혼 생활에 대해서 경제적으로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는지, 어느 정도까지 자기의 어떤 무력이나 소비욕을 조절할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진짜 여실히 볼 수 있는 순간이잖아요. 이 기회가 어떻게 보면 결혼 생활로 넘어가는 데 있어서 마지막 관문이라고 할 수 있고, 지금처럼 자산의 차이뿐만 아니라 모은 돈, 소비 습관, 또 무력에 대한 차이, 이런 것들이 심하게 이제 차이 나는 커플이다 했을 때는 단지 이게 남자가 통 크게 돈을 쓰고 원하는 대로 해준다고 해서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갔을 때 여자가 진심으로 고마워하고 갑자기 무력이 사라지고 갑자기 근검절약하는 마인드가 생겨서 뭐 아끼고 모으면서 사는, 그러니까 그렇게 변하는 게 아니잖아요. 결혼 생활을 하면서 이 무력이나 소비 욕구 이런 부분들이 여자들이 더 심해질 수가 있거든요. 내가 정말 결혼하고 싶은 여자라고 생각한다면요, 다 맞춰주는 게 아니라 오히려 반대로 이 시점에서 한번 크게 싸울 필요가 있고, 본인의 경제 사정이나 해오는 거에 비해서 얼마나 지금 바라는 게 많고 욕심을 부리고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오히려 정말 따끔하게 직설적으로 한번 폭을 할 필요가 있다고 봐요. 이 사연자분처럼 혼자서 전전긍긍하면서 어떻게든 좋게 생각하면서 내가 잘못 생각하는 건가? 내가 끝까지 이것까지 다 맞춰줘야 하는 건가? 라고 생각하는 거는 결국은 이게 자기 무덤 파는 거다. 부모님한테도 피해가 가고 손해가 갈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아니다 싶은 부분에 있어서는 정확히 이야기하는 게 필요하다. 이렇게 마냥 끌려다니는 남자분들이 아직도 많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말도 안 되는 이런 고민 사연도 꾸준히 올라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자친구 입장에서는 남자친구한테 미안하다, 고맙다 이런 감정보다는 내가 원래 바라는 거는 훨씬 더 많은데 그나마 내가 오빠 생각해서 이 정도로 이제 절충해서 타협해서 줄여준 거다 이렇게 생각할 가능성이 매우 높거든요. 근데 그런 마인드가 이제 프로포즈나 결혼 준비뿐만 아니라 신혼생활부터 계속 이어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결국은 남자가 일방적으로 비용을 내고 생활비를 벌어오고 하지만 심리적으로는 여자가 오히려 갑이 되고 내가 양보를 해줬다, 내가 손해보는 것도 있다, 이런 식으로 결혼 생활이 유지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결혼 생활이나 소비에 대한 마인드를 정확하게 확인을 해볼 그런 시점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